안녕하세요. 올리브하우스 임차장입니다. 오늘 나온 것은 고양시 일산동구 내유동에 있는 그런 복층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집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안방부터 안방. 여기는 일 층에 방 세 개 있어요. 방이 여기가 한 열네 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되게 넓어요. 여기는 부부 욕실. 그냥 요 정도, 요 정도 크기. 창문 다 있어갖고요. 환기 다 됩니다. 여기는 드레스룸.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어갖고 뭐 걸 건 다 걸죠 뭐. 요 정도면 넓진 않지만. 자, 여기는 안방. 두 번째 방도 그렇, 오, 작지 않아요. 음, 이렇게 조금 여기가 되게 긴데요. 창문 있고 이렇게 두 번째 방 넓습니다. 자, 세 번째 방은요. 길 건너서 얘는 또 이렇게 넓네. 여기가 남, 남쪽이에요. 남측. 자, 요 정도 이렇게 방 세 개 있고요. 공용 화장실 보면요. 자, 어, 밑에 이렇게 은박으로 해갖고 줄눈이 다 돼 있네요. 자, 여기 샤워부스 있고, 음, 그냥 너무 이억대인데. <laughs> 자, 그리고 부엌. 부엌이 사실 일자로 되어 있는데, 이거 뭐 물 잘 나오죠. 상부장, 하부장 이렇게 있죠. 여기다 냉장고 세트 넣으면 되고, 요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, 요 아일랜드 식탁은 있는 거니까 활용해도 되고, 옆에다 놓고 써도 되고. 자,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. 자, 보일러 겸 해갖고 다용도실 이렇게 선반도 있습니다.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면 되고요. 자, 이 층 복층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복층으로 올라왔는데요. 자, 이쪽은 그 다, 어, 뭐죠? 저기 테라스, 테라스고, 이 테라스하고 사실은 저 문하고 열어놓으면 이 이 층 같은 경우에는 통풍 잘 됩니다. 방은 이쪽에 하나 있어요. 칸막이로 되어 있고, 이렇게 방이 이렇게 넓습니다. 이렇게 넓어요. 그리고 나 서서 다녀요. 백육십오인데 서서 다닐 수 있는 그런 복층이에요. 여기는 오, 형광색이 화려한 화장실. 그러니까 이 집의 화장실은 세 개죠. 세 개. 이 정도면 뭐 아예 한 대여섯 명 식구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건데요. 여기다가 가벽 쳐갖고 방 하나 더 만들어도 돼요. 그럼 모두 방이 다섯 개. 자, 여기 테라스. 테라스는요, 음, 어휴, 이거는 누가 이렇게 해놓네. 자, 요거 어닝, 사각 어닝을 설치해 놨는데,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, 고스톱도 치고, <laughs> 엄마 아빠 오시라 그래갖고. 자, 요런, 요런 테라스가, 정사각 테라스가 있어요. 자, 이 정도면 괜찮죠? 자, 자, 이렇게 복층 소개시켜, 소개시켜 드렸고요. 일 층, 이 층 다 합해갖고 복층이에요. 여기는 내유동. 자, 이억대. 자, 우리 올리브 하우스에다가 연락 주세요. 요즘에 대출 안 되는 거 다 풀어드립니다. 연락 주세요. 안녕.